이 수식에서 1 나누기 24를 처리한 거를 이렇게 무슨 함수가 있을 법도 한데, 그지? 함수가 있을 법도 해. 자, 여기서 1 나누기 24 한 값은 1시간 값이 0.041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쭉 나가잖아. 근데 date value가 있었지. Date value. Date value라는 함수를 썼었단 말이야. 이전에 썼었지. Date value. 이거와 마찬가지로 time value라는 것도 있어. Time value. Time value. 이거 date value는 여기다 문자열로 날짜 정보를 입력을 했단 말이야. 그럼 날짜 값을 얻어냈었지. 예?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 값을 문자열로 전달을 하면 돼. 1시간 값을 TIMEVALUE 해서 1시간 문자열로 넣는다고 했지? 여기 있잖아. time text라고 돼 있잖아. 여기서 1시간 그리고 콜론 찍고 분은 제로, 그 다음에 초도 제로. 이게 1시간 값이란 말이야. 1시간 값이 요거하고 똑같네. 그지? 똑같아. 여기다가 이제 날짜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 날짜하고 시간을 컨트롤 세미콜론 치면 날짜가 들어가고 스페이스바 치고 한 칸 띄어서 그 다음에 콜론 컨트롤 시프트 콜론 이렇게 하면 시간이 들어갔다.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지. 요거를 time value라고 하면은 요걸 매개 변수를 이걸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제대로 시간값 15시 17분 시간값을 얻어낼 수 있을까? 요거 매개 변수를 이걸 딱 전달을 했단 말이지. Time text 문자를 넣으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이걸 집어넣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 에러가 나지. 넣으라는 대로 안 넣었으니까. 그 대신에 그러면 요거를 복사해서 이렇게 복사해 가지고 카피. 그래서 여기다가 문자열로 집어넣는다. 이렇게 따옴표 치고 붙여놓고 따옴표 치고. 그러면 0.6, 요게 15시 17분이 0.63이란 말이지. 요걸 date value를 뽑아내려면 date value Date value 날짜값, date text를 하겠지. 아까 카피했던 것을 여기다가 따옴표 치고 그대로 붙여 넣어주면은 여기서 이 시간값 제하고 요거 날짜값만, 날짜값에 해당되는 것만 날짜값을 얻어낸다, 그지? 44466 여기 일자값이지. 아, 그럼 TIMEVALUE를 사용을 하면 되겠구나. TIMEVALUE. 그러니까 이거 TIMEVALUe는 뭐 인터넷 같은 데서 데이터를 얻어오면은 시간값이 전부 문자열로 돼 있단 말이야. 문자열로 돼 있는 게 많아. 요걸 정상적인 시간값으로 얻어내기 위해서 요걸 사용을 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요걸 고치면 되겠네. 요거 1 나누기 24를 요거를 TIMEVALUE 그리고 1시간 0분 0초. 그럼 1시간 값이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당기면 오케이, 정상적으로 들어갔네. 그지? 됐어. 요게 여기가 아까 1 나누기 24 하는 것보다는 요것이 좀 보기가 TIMEVALUE 좀 설명적이잖아. 그러니까 보기가 좀 쉽겠지. 아까 같이 뭐 1 나누기 24 해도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TIMEVALUe를 함수를 쓰는 것도 센스 있는 짓이지. 두 번째 문제는 12시, 12시에서 1시까지 점심시간이다 이거지. 그래서 1시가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여기서 12시 후에는 여기가 2시가 되고 3시가 되고 4시가 됐으면 좋겠다 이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조건을 따져야지 뭐. 지금 현재 여기 값이, 여기 지금 입력하려고 하는 값이 12시보다 크냐? 하고 물어봐야 되겠지. 12시보다 크냐? 그러면 1시간을 더 더해주면 되지. 그지? 그러면 되겠네. if 함수 쓰면 되겠다. 자, 좀 좁혀놓고 해야자고. 좁혀놓고. 여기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걸 카피해서, 요걸 카피해가지고 요 값이 12시보다 크면은 하나씩 더 더해준다. 시간을 하나를 더 더해준다 얘기야. 그럼 요걸 카피해. 요거 카피하고 그 다음에 요걸 그대로 이제 사용하는 거야. If 함수 쓰고 괄호 열고 이 값이 여기서 TIMEVALUE 쓰면 되지. TIMEVALUE. 그래서 이것이 문자열 정보로 입력을 해야 된다 이거지. 매개 변수는 12시, 분은 0, 초도 0. 12시보다 크면은, 12시 크보다 크면 이게 논리식이 여기 떨어지는 거야. true냐 false냐 떨어지는 거야. if 함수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논리값이 돼야 되는 거지. 이게 true가 떨어지면은, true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12시 이후 1시란 얘기지. 그러면 콤마 찍고 조금 아까 카피를 했었잖아. 카피한 거 그대로 붙여놓고 요게 이제 12시보다 클 때, 그러면 이제 시간을 정한 게 여기서 이거잖아. 1시간씩 이동하면서 증가되는 게 칼럼 마이너스 칼럼, 칼럼 값을 열 번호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시간이 1시간이 추가하고 2시간 추가하고 3시간 추가하고 그렇게 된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다가 1시간을 플러스 1을 해주면 되겠지 뭐. 1, 그지? 1 플러스 1. 오케이. 그 다음에 콤마 찍고, 그 다음 이 콤마 찍고 마지막 if 함수의 세 번째 매개 변수는 false일 경우, 첫 번째 매개 변수 값이 false일 경우 그대로 아까 했던 거 그대로 적용하면 되지. 컨트롤 V. 아까 카피했던 거 그대로 붙여놓으면 돼. 아까 카피했던 거 여기서 붙여놓고 플러스 시간값 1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붙여주면 되는 거지. 이건 아무것도 붙여주는 게 아니지. 그대로, 그대로 1시간씩 추가된 거지. 아까 요 두 번째 매개 변수 true일 경우에는 플러스 2씩 해준 거고. 엔터. 요거는 플러스 1. 아, 요 괄호가 하나 있구나. 괄호 여기 괄호 쳐줘야 되구나. 여기 괄호 쳐줘야지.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엔터. 됐다. 됐어. 그럼 쭉 당기면은 됐네? 됐어. 됐네. 됐어. 12시, 1시 빠지고 2시, 3시, 4시. 그러면 이걸 고쳐볼까? 요거를 여기에서 이거를 시작 시간을 8시가 아니고 9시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9시. 그러면 12시가 여기고, 그 다음에 2시, 3시, 4시, 5시, 1시 빠진 거야. 됐네. 두 번째 문제도 그래서 해결된 거지. If 조건문을 이렇게 따져가지고서 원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구나. 응? If 함수의 중요성이야. If. 논리를 따져야 되는 거야. 논리를. 문제가 생긴다는 건 논리를 따져야 된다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수식이 들어있단 말이야. 이렇게 수식이 들어있잖아. 수식이 여기도 들어있고 다 수식이 들어있잖아. 여기도 랜드 함수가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그 직원 배정을 랜덤으로 이렇게 만드는 좋은 걸 만들어 놓고 이걸 누가 들여다보고 수식을, 이거 하나의 자산이잖아. 자기가 만든 수식은 자기의 자산이라고. 누가 그냥 갖다 카피해서 쓸 수도 있는 거고. 아, 싫어. 난 내가 이거 소중하게 소중하게 보관할 거야. 그리고 남들이 그 잘 모르는 애들이 만져가지고 수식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것도 참 골치 아파. 그래서 난 수식을 어떻게 좀 안 보이게 좀 보호 좀 하고 싶어. 응? 보호 좀 하고 싶은 거야. 여기 수식이 나타나지도 않으면은 남들이 이렇게 봐서도 이거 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어떻게 만든 거야? 자기 가치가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지? 요건 필요 없는 거니까 없애버리고 얘기하자고. 뭐 또 필요 없는 거 이렇게 하고 싶다 이거지. 그게 이제 이것이 뭐하고 관계가 있냐면은 검토 메뉴에 가면은 시트 보호라는 게 있어. 시트 보호라는 게 있는데 여기 지금 현재 이 셀을 이렇게 딱 전체를 딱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셀 서식 대화 상자를 열어보면은 디폴트로 항상 여기가 체크가 돼 있다고. 잠금, 숨김은 이제 함수 숨김이지. 잠금으로 돼 있어. 그래서 만약에 이걸 해가지고 이걸 수식을 안 보이게 하려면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잠금 숨김 다 해가지고 데이터 검토에 시트 보호를 딱 시킨단 말이야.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면 되거든. 그런데 여기서 이 시트 보호 해제 암호, 여기다가 전혀 이걸 자기만이 아는 암호를 걸어 놓고 싶으면 여기다 암호를 걸면 되는 거고, 암호 안 걸고 사용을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 모든 시트가 다 락에 걸려버려. 모든 시트가 락에 걸려버린다고 이렇게. 이거 곤란하잖아. 나는 지금 요 함수를 가리고 싶은데, 그리고 요거는 값을 바꿔야 된단 말이야. 8시로 바꾼다든가 해야 되는데 여기 전부 걸려버렸잖아. 이게 안 돼. 그래서 이걸 잘 사용들을 못한단 말이지. 자, 검토에 가서 다시 시트보호 해제를 해버리고, 만약에 패스워드를 걸어 놓으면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온다고. 근데 지금 패스워드 안 걸었잖아. 그냥 해제 그냥 해버리면 돼. 그리고 여기에서 전체를 선택을 하고 셀 서식 컨트롤 1을 눌러서 잠금을 해제해버려요. 이 디폴트로 잠금이 체크가 돼 있었거든. 이걸 해제해 버린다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가 보호하고 싶은 것만 선택을 하는 거야. 요거 보호하고 싶은 거 아니야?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이거 감추고 싶은 거 이렇게 선택을 해. 선택을 했다. 그리고 이거를 아까 컨트롤 1을 다시 열어. 대화상자, 셀 서식 대화상자를 다시 여는 거야. 하면은 여기 열렸지? 그럼 여기에다가 요거만 내가 잠금하고 숨김하겠다. 그러니까 전체 시트는 다 해제를 시켜 놓은 상태가 돼야 돼. 그렇지 않으면 디폴트로 항상 잠금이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다 걸려버려. 락이. 여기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확인한 다음에 지금 아무것도 보호된 상태가 아니야. 어? 그렇게 한 다음에 셀 서식에서 그렇게 보호 모드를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와서 검토해서 시트 보호를 이렇게 해서 내가 뭐 패스워드를 1111 걸었다. 그래서 확인하면은 확인, 다시 암호를 다시 누르는 거야. 1111 이렇게 해서 확인했어. 그러면 됐지? 수식 어디 갔어? 수식 안 배네? 수식이 안 배. 이거 내가 누가 와서 고치려고 막 이렇게 이 셀을 편집 모드로 바꾸잖아. FT키 눌러가지고 그럼 못하게 하지. 근데 딴 데는 넣을 수가 있어. 딴 데는 작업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딴 데는 지금 다 해제를 해버렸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10시로 바꾼다. 10시로. 그렇죠. 그리고 10시로 바꾸자. 10시로 바꾸면 여기서 12시가 여기가 되고 2시, 10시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건 기능은 계속 작동하는 거야. 근데 수식이 안 배. 누가 와서 봐도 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니? 이거 어떻게 만든 거니? 이건 또 뭐니? 이건 뭔데? 이거 숫자가 막 바뀌냐? 어? F9 키 눌러서 중간 계산하면 계속 바뀌지. 이건 뭐니? 어떻게 한 거냐? 하고, 응? 심복하고 뭐 그건 뭐 그냥 점심이라도 사야 내가 가르쳐주지 막 그냥 가르쳐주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 좋잖아. 이거 걸어놓은 거야. 아무것도 안 배. 아무것도 안 배. 딴 데는 다 작업을 할 수가 있고. 아, 보호 모드를 거는 게 요령이 있구나. 전체 셀을 해제시킨 다음에 감추고 싶은 것만 락을 걸어버린다. 오케이. 근데 이제 좀 이제 엑셀 좀 한다고 하는 친구가 좀 와가지고, 자식 이건 뭐 보호 모드를 걸었어? 시트 보호를 걸었구만. 응? 자식아 해제하면 되지 뭐 내가. 어? 자, 검토. 해제하지 뭐 해제. 암호가 나오네. 아, 이게 암호 걸어놨네 또 이거에. 아, 그 자식 참. 암호를 알아야. 아, 1, 1, 1, 1 넣고 해제해야. 해제하면 이렇게 나타나지. 오케이. 엑셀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을 하는 거야, 그렇게.